안녕하세요. 완전마구입니다. 오늘도 1일 1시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0일 아침 8시 50분이고요. 오늘 비트코인 포함해서 각 알트코인들 시세 상승이 조금 있었습니다. 어제 우리 방송에서 살펴본 대로 4시간 봉이나 1시간 봉의 힘이 아직까지는 이 상승 쪽으로 기울어져 있었던 상황이라 시세 상승을 조금 더 생각을 해 보았는데요. 자, 우리가 기준점 매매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자주 드리곤 합니다. 어떤 코인이든 어떤 종목이든 그 기준점을 통해서 이 기준점이 넘어서느냐 못 넘어서느냐에 따라서 이 상승 하락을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어제도 이야기 드렸던 바와 같이 이 하락이 시작된 부분에서 하락이 끝난 지점, 이 지점의 3분의 2 지점 이상의 시세를 올려준 상황이라면 이러한 하락세는 무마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우리 기준점이라고 잡아두었던 이 하락분의 3분의 2 지점인 18,667달러 지역까지 시세가 거의 올라온 모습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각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우리가 기준가를 조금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전에 오를 때 많이 걸렸고 내려올 때 많이 지지를 받았던 자리는 지금 이 구역이죠. 예, 658원 기준을 좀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올라올 때도 조금 힘들게 올라왔고, 여기를 그리고 상승 돌파를 했을 때도 그 이후에 눌림목을 주었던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구간을 우리가 지금 최근래 맥점 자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리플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현상을 흔히 놀림말로, 아, 또 리토속이네. 아이고 또 우리가 리플에게 또 속았네. 2년을 속았고 3년을 속았는데 이번에도 속냐? 아, 요런 기준이 되지 않으려면 리플코인에서는 658원 기준을 잡으시고 이 기준을 넘어서 준다면 리플코인의 이 단기 하락분이 무마가 되면서 상승 전환이 이루어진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러한 것은 우리가 지지저항 응용편, 이전 어제 설명드렸던 이 지지저항 응용편에도 나타납니다. 해서 방금 리플코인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 다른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이 저항대라고 볼 수 있는 구역을 돌파를 해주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이 저항대에서 다시 내려오는 구간을 우리가 매수 포인트로 보고 이 진입을 하곤 합니다. 물론 여기 올라설 때 바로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러한 것들보다는 이 한번 돌파 이후에 내려온 뒤가 우리가 매수 포인트로 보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얘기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추세가 전환되었다라고 합니다. 해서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658원을 기준가로 좀 잡아 주시는 것이 조금 더 좋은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 기준가를 이곳이 있어요. 지금 기준가를 살짝 넘어서 준 상태입니다. 62만 2천원 정도를 우리가 기준가로 잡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래에 내려왔을 때 많이 걸렸고 올라갈 때도 조금 걸렸던 자리라 지금 현재 약간 조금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스텔라루멘이고요. 스텔라루멘은 이 자리죠. 196원이 기준가가 될 겁니다. 기준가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형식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물론 기준가가 여기도 될 수가 있겠지만 근래에 있었던 가장 많은 지지 저항이 있었던 자리를 찾아본다면 이 196원대가 가장 많은 지지 저항이 있었던 것이 확인되는 자리이기 때문에요. 재차 상승을 위해서 스텔라루멘도 196원대를 뚫어주는 그 모습이 연출이 되어야지만 우리가 이 추세, 하락 추세를 돌파를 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이전 전고점 돌파가 조금 더 쉬워지는 내용이고요. 리플 포함해서 이더리움, 스텔라루멘 전체적으로 이전 전고점까지도 다시금 돌파를 해줄 수 있는 모양새도 한 번쯤은 연출해 줄 수 있다. 하지만 기준가를 넘지 못한다는 것은 아직 하락 추세의 연속이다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인 시각입니다. 자, 에이다고요. 에이다는 165원을 기준가로 좀 잡아보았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 보시는 161원대도 조금 더 보실 수는 있겠지만 제가 잡아보았던 이 165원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전에 올라왔었고 내릴 때 조금 많이 걸렸던 자리거든요. 요런 자리들을 우리가 그 기준가를 잡아서 이 현재의 상태를 좀 확인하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요러한 것들을 활용을 해서 매매 조금 활용을 하신다면, 아, 지금 현재의 추세가 상방이구나 혹은 하방이구나 요런 거를 판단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전체적인 상태 다시 한번 더 살펴볼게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이라고 했어요. 어찌됐든 비트코인이 기준가 가격을 넘겨 주어야지만 그 다음번 추가적인 상승을 좀 바라볼 수 있는 내용이 될 겁니다. 모든 기준은 조금 비트코인 쪽에 좀 맞춰 주셔야 됩니다. 자, 비트코인 일봉 22평선 그 상단부까지는 올라왔지만 아직까지 하락 추세의 연속이다라는 일봉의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준가 가격 이상 올려 주어야지만 실제 시세 상승이 일어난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 됩니다. 비트코인은 전체적인 아직 큰 방향성은 일봉의 방향성이죠. 일봉의 방향성은 하방이다 라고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4시간 봉도 마찬가지예요. 4시간 봉도 아직까지는 하방의 상태에 단기 반등만 하고 있다는 상태.
요건데, 우리가 기준가를 넘어가 준다 하는 것은 이러한 흐름들도 돌려주게 되면서 이제 이전 전고점까지도 다시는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전 얘기 드렸다시피 우리가 기준가 가격들을 넘겨주지 못한다. 그러니까 가장 많은 저항이 있었던 자리들을 넘겨주지 못한다 하는 것은 추세는 하방이다 라고 표현을 해요. 자, 이런 겁니다. 지금 이게 기준선, 지지선이 있었고, 이 지지선을 하락 돌파를 한 지금 현재 상태인 것은 인지를 해 주셔야 되는 내용이고, 해서 여기서 우리가 지금 구간이 탈출할 구간인지 혹은 이것을 이 저항선이 있었던 자리를 다시금 내려올 자리인지, 이 두 개가 지금 만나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러한 자리들에서 대부분 한번 이 저항이 이루어졌던 자리는 보통은 요렇게 봅니다. 보통은 이 저항대를 이 지지선이 돌파가 당하고 난 뒤에 저항선이 올라오는 것은 우리에게 한 번의 그 탈출 기회를 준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저항점을 뚫어주지 못한다면 추가 하락이 되는 경우가 많기도 하니까요. 우리가 기준점 돌파하는 걸 조금 더 보시고, 이게 돌파가 좀 안 될 것 같다. 1시간 봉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시간 봉에서 이 흐름이 돌아서게 되는 순간 약 1시간, 2시간 정도 좀 더 남은 것 같은데요. 1시간, 2시간 사이에 이 추세를 올려주지 못한다면, 아, 이거 마지막 나에게 그 탈출할 기회를 주었던 거구나 라고 조금 판단하실 수 있는 기준이 될 거라고 보입니다. 오전 상황 조금 매우 중요해 보이고요. 오전 내 조금 급반등이 있어서 시세를 조금 더 올려주면 우리가 시세는 이 그 하락권은 돌파를 했다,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앞으로 남은 한두 시간 조금 더 유심하게 차트 좀 살펴봐 주시고 매매 좀 잘 해 주시길 바래요. 자, 다시 한번 더 정리를 드릴게요. 전체적인 추세는 아직까지는 하방이다라는 것이 이 비트코인 포함 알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스텔라루멘, 에이다가 이야기해 주는 내용이었지만, 우리가 기준가, 흔히 말하는 그 이제는 저항선으로 바뀐 이제는 저항선으로 바뀐 이전 지지대가 돌파를 해 준다는 것은 그 추세 전환이다 라고 보시고 조금 더 매매를 쉽게 해 주실 수 있는 내용이 될 거니까요. 이러한 모습을 조금 더 기대는 해 볼 수 있는 게 한두 시간 정도를 조금 더 보시면 그 모습을 아마도 조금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매도 잘 해 주시고요. 저녁 시간에 또 여러분들 보고 싶은 차트 채널에 오셔서 커뮤니티란에 투표를 통해서 남겨주시면 저녁 시간에 또 함께 여러분들 보고 싶은 차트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성투해 주십시오. 이번에는 리또속 아니길 바래요.